안녕하세요. 이진우의 빌딩 현장입니다. 오늘은 교대역 칠십오억 빌딩 매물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마포구 사십오억 초역세권 빌딩 매물부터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육 호선 상수역에서 도보 이 분 내에 위치한 초역세권 빌딩 매물입니다. 상수역은 홍대 입구역과 합정역을 가까이 두고 있어서 유동인구 또한 굉장히 많은 젊은 층들의 상권입니다. 인근의 당인리 발전소가 세비문화숲공원으로 조성되어서 산책하고 나들이하는 유동인구들 또한 많고요. 그 안에는 에너지 박물관과 같은 홍보관이 있고 여러가지 다른 내용의 박물관도 개장할 예정이라서 지가가 계속해서 상승된 마포구 상권 중 하나입니다. 주변 아파트 및 빌라단지의 재개발 호재 등이 다양하게 형성된 홍대 상권을 연결하고 있는 상수역 중심 상권 초역세권의 사십오억 올근생 빌딩입니다. 대지는 삼십구 점 사 평이고 용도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으로 건축되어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한 건물입니다. 주차 한 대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사십오억에 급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의를 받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다시 교대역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딩 매물은 지난번에 교대역에 구십억 빌딩 매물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그 인근에 위치한 칠십오억 빌딩 매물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 가능한 빌딩 매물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라서 투자 가치가 매우 뛰어난 빌딩입니다. 여기가 교육대학교 정문인데요. 정문 맞은편 먹자라인 이면에 위치한 빌딩 매물입니다. 지하철 교대역에서 도보 약 삼, 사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주변으로 직장인 사무실과 주거지역으로 둘러싸인 곳이라서 여러가지 다양한 임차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본 건물 주변으로 서초 메르디앙 아파트, 유방 유셀 아파트, 라디앙 아파트 등의 아파트 단지와 동원 스위트를 비롯한 빌라 단지, 그리고 단독주택들이 몰려있는 지역으로 직주 근접 형태의 주거와 사무실이 혼합된 역세권 상권입니다. 우선 본 건물의 매매 포인트는 교대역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빌딩이라는 것과 현재 평당가가 일억 이천 초반대 현재 시세보다 저렴한 건물이고요. 매매가가 칠십오억으로 금액대 또한 강남권에서 접근하시기 좋은 시세 차익 확실히 보실 수 있는 빌딩 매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용적률에서 사십오 점 팔 퍼센트의 적용을 더 받아서 건축된 건물이라서 리모델링 시 가치가 확실히 올라갈 수 있는 건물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향후 리모델링 시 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는 강남권 칠십오억 안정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는 확실한 빌딩 매물입니다.
자, 그럼 본 건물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이 제곱미터 육십일 점 일 평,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육백십팔 점 공팔 제곱미터 백팔십칠 평입니다. 건폐율 오십구 점 삼 퍼센트, 용적률 이백사십오 점 팔 퍼센트 적용받아서 이천삼 년도에 건축된 효율성 매우 뛰어난 건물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건축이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는 빌딩입니다. 평당가 현재 일억 이천이백칠십오만 원, 매매가 칠십오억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향후 리모델링 및 임차인 업종 구성을 잘 하신다면 투자 가치가 매우 뛰어난 빌딩 매물이 될 수 있다고 확실히 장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